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기술 공유 시간입니다. 저보다 더 유명하신 분 같아요. 구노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새앙쥐님을 모시고 레슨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앙쥐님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구노티비에서 새앙쥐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는 임완섭입니다.
네, 오늘 알려주실 레슨 어떤 레슨?
오늘은 그 장축 비껴치기, 흔히들 이제 기대값이라고 하는 그 장축 비껴치기 시스템으로 쓸 수 있는 사우스 시스템을 해볼 거예요.
네네. 네, 사우스 시스템.
네, 사우스 시스템을 하게 되면 비껴치기를 직접 쓰리 쿠션으로 칠 수 있는 것뿐만 아니고 대회전 비슷하게 응용까지 할 수 있게끔, 그리고 세워치기까지도 응용을 할 수 있게끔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사우스 시스템 처음 들어봤습니다.
아, 네. 아, 모르시는 분들 많아요.
그래서 내용을 전혀 몰라요.
모르시는.
네, 그래서 설명해 주시면서 제가 궁금한 것들은 시청자분들도 궁금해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중간중간에 껴들면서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기 칠판으로 한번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칠판으로 가시죠. 아, 녹화인데도 떨리네요. <laughs> 라이브가 더 떨릴 줄 알았더니.
아, 편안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네, 자.
오늘 공부할 레슨 사우스 시스템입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보통 이제 이렇게 있고 수구가 한 이쯤 이렇게 있어요.
네.
그리고 이목적구가 요 정도 있을 때 많이들 초이스 하시는 게 이제 어떻게든 뭐 끌어서 치시거나 아니면 얇게 이렇게 앞돌리기를 짧게 치시려고 하죠.
네.
근데 이제 고점자분들이 많이 치시는 걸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쳐서 직접 코너로 넣는 이런 방식의 비껴치기를 또 많이 치십니다.
네네네. 음. 아, 이게 확률이 더 높은 건가요?
이게 훨씬 더 공수를 겸하기에 좋은 공격이죠.
아, 공수를 겸하기 좋다.
네, 공수를 겸하기 좋고 또 이 배치뿐만 아니라 응용할 수 있는 배치가 되게 많아요.
네네.
그래서 알아두시면 좋을 점이 많은데, 일단 수치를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일목적구 위치는 여기가 제로예요.
음, 네. 네. 네.
그리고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삼입니다.
네.
그리고 수구 위치는 빨간 걸로 표시할게요.
알겠습니다.
여기가 제로예요.
여긴가요?
네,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입니다.
이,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도착 지점이 이제 여기를 돌아서 오는 여기가 제로예요.
음, 네네네.
그리고 여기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이렇게 있어요.
네. 아주 상황을 보니까 이쪽으로 돌아가는 지금 형태네요, 지금.
네, 그렇습니다.
그럴 때 숫자가 이렇게 된다.
네, 이게 다 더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굉장히 간단하죠?
여기서 질문.
네.
제가 민감할 수도 있는데 이걸 날로 봐야 되냐, 포인트로 봐야 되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아요.
네네. 아, 이게 되게 좋은 질문이에요. 이게 프레임 포인트와 레일 포인트 개념으로 접근을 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시스템은 거의 다 프레임 포인트를 사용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원쿠션이에요.
네.
원쿠션 지점, 일목적구 지점은 레일 포인트와 프레임 포인트가 일치하기 때문에 이 지점만큼은 레일 포인트로 보시는 게 유리해요.
네. 날로 보는 게 좋다.
예, 무슨 얘기냐면 공이 요렇게 있어요.
네.
요렇게 있으면 내 수구가 맞고 요렇게 맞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여기가 제로라고 보셔야 되는 거고, 요렇게 있을 때 제로로 보시면 조금 플러스 수치가 나는 거죠.
네네네. 아, 네네네.
예, 요렇게 이해해 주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원 쿠션 빼고는 다 프레임 포인트로 봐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추가로 드릴 부분이 여기가 있어요. 이제 영 점 오, 여기가 마이너스 일, 여기까지 있는 거.
아, 알겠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나중에 응용할 때 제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네.
자, 그리고 수구가 그러면 이제 여기 놔야 되나? 여기 놓을게요.
기본적인 배치부터 좀.
네, 기본적인 배치가 요렇게 있어요.
네. 네.
자, 이렇게 있고 한 요 정도에 이렇게 떠 있습니다.
네. 네.
요렇게 있으면 이제 보통, 어, 이 키스도, 이 뒤돌려치기를 키스를 어떻게 빼서 뭐 짧게 치시려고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요렇게 이제 직접 비껴치기를 치는 게 가장 효과가 좋고 이 친구를 포지션이나 수비를 같이 겸할 수 있는 더 좋은 공이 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네.
여기까지 해서 수치는 이게 끝이에요. 요거를 이제 적용을 어떻게 하냐면, 어, 수구 위치에서 원 쿠션 더하고 쓰리 쿠션 위치를 더하면 나, 최종적으로 나오는 숫자가 회전량이에요.
아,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일인가요?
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 도착 지점도 플러스 일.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 세 숫자를 다 더해서.
그러면 이제 회전량이 결정이 되는데, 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당점이에요.
네.
제가 말씀드리는 거의 모든 시스템의 당점은 쓰리 팁 라인에서 시계 방향입니다.
네.
제로, 한 시, 두 시, 세 시, 네 시잖아요.
네.
그러면 정중앙에서 이렇게 간다고 해서 one tip이 아니에요. 항상 여기가 one tip이고 여기가 two tip이고 여기가 쓰리 팁이고 여기가 four tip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요거, 요거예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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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쓰리 팁이 옆단에 걸려있는 쓰리 팁이 아니라 팁의 아랫면이 위로 가 있는 요 라인, 요게 쓰리 팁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이렇게 반팁 정도 위에 있는 요것이, 네.
예, 그러니까 즉 상단 쓰리 팁이고 시계 방향으로 따지면 두 시 사십오 분에 쓰리 팁이다.
아, 두 시 사십오 분. 아, 정확한 표현입니다.
네, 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전 설명을 드렸죠.
네.
그러면 처음이 회전이에요. 회전 아까 설명을 드렸고, 네, 나오는 게, 네, 원칩을 두면 된다.
네, 요거를 다 더해서 one tip을 주면 된다. 네.
근데, 네네.
그리고 one tip 자리도 알았습니다, 저희가. 네.
그리고 두 번째, 근데 이제 두께예요. 두께. 그러면 이 친구를 몇 분의 몇 두께를 쳐야 된다, 이게 아니고 항상 어느 위치에 있든 일목적구가 단축과 평행이동하는 두께를 선택을 하시는 거예요.
네. 아, 네네네.
네, 그럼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러면 생각보다 얘를 너무 얇게 치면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네네.
생각보다 두께를 얘는 조금 써줘야겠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네네.
제로 위치에 있고 제로 위치에 있다.
네.
이래버리면 이게 제로가 아니라 이렇게가 제로입니다.
네.
이렇게 있으면 생각보다 굉장히 얇은 두께를 치는 거예요.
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속도입니다.
음.
속도는 이 레일 스피드에서 삼 레일 스피드 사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이 레일 같은 경우는 일반 뱅킹할 때 쓰는 속도고요.
네. 네.
삼 레일 같은 경우는 피비에이 뱅킹할 때 쓰는 속도죠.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어, 조금 살살 치는 것처럼 생각하시면 돼요. 이, 이, 기, 기본적으로 조금 살살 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스트로크에서 속도인데 스트로크에서는 등속에 가까운 어, 팔로우 스트로크.
음. 네. 네. 등속에 가까운 팔로우 스트로크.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팔로우 스트로크 같은 경우에는 시타 화면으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으니까 지금 이 화면을 캡처해서 <laughs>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
네.
요거는 날 포인트, one 쿠션 날 포인트, 나머지는 프레임 포인트로.
네. 프레임 포인트. 네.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쓰리 쿠션도 날이 아니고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온다는.
네, 프레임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상단 카메라로 넘어가서 실제로 이 시스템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시죠. 네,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지금 가장 기본적인 배치인가요?
네, 지금 이제 제가 처음부터 해봐야 되는 게 제로 라인을 먼저 해봐야 돼요. 이 제로 라인이라고 하는 거는 수구와 일목적구의 위치를 더했을 때 제로의 값이 나오는, 즉 코너로 향하는 값을 먼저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네네네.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기본적으로 돼 있는 이 지점과 마이너스 이 지점, 요 지점을 놔뒀거든요.
아, 네네.
자, 그러면 일단 치기 전에 확인을 해야 될 게, 우리가 두께는 뭐라고 그랬죠 아까? 이 일목적구가 단축과 평행 이동하는 두께, 네, 그렇게 치는 거고, 어, 속도는 이 레일에서 삼 레일 스피드, 뱅킹하는 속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네네네.
뱅킹하는 속도라고 보시면 되고, 어, 스트로크는 등속의 팔로우 느낌 대신에 그립이 끝까지 풀려있는 루즈 그립으로 치시는 게 훨씬 더 효과가 좋아요. 네, 조금 어려워.
음, 네, 알겠습니다. 오른손 말씀하시는 거죠?
네, 오른손이 그립법이 여기가 꽉 쥐어 있거나 나중에 이렇게 낚아챈다거나 하는 그런 행위는 최대한 삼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 한번 쳐볼까요? 일단 no English 지점에 있기 때문에, 자, 제가 아까 처음 설명드렸던 게, 어, one 쿠션 저기 빼고는 다 프레임 포인트라고 그랬죠? 그러면 지금 요렇게 엎드린 상황이 마이너스 이 지점이죠?
네네. 저, 네.
그러면 요렇게 있으면 요거는 마이너스 이가 아닌 거죠.
네.
그 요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좋고요. 자, 이 상황에서 no English로 저공을 맞췄을 때, 이렇게 쳤을 때 코너를 향해서 간다. 이렇게 정확하게, 네, 코너를 가죠.
아, 정확하게 코너로 들어가네요.
요렇게 연습을 해놓으면 이런 공들이, 자, 맞았을 때 지금 일목적구 어디가 있죠? 이쪽 코너로 가 있죠?
네.
그러면 안 맞았을 때는 디펜스가 되는 거고, 예, 맞았을 때는 굉장히 큰 빅 볼 형태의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
아, 얘네 다 여기 모여 있으니까. 아, 알겠습니다.
정말 깊게 들어가면 여기까지도 할 수 있는 거고요. 이제 또 여기 말고, 자, 이번에는 우리 그러면 조금 다른 배치를 쫑프로님 한번 쳐볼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죠. 제로 라인이죠. 플러스 삼, 그렇죠.
플러스 삼, 플러스 삼 위치에 있는 거고, 내 공은 여기가 마이너스 삼이죠.
네. 네.
그래서 지금 무회전으로 뱅킹 스피드, 그리고 두께는 노란 공이 단 쿠션과 평행하게 갈 정도로 치면은 이쪽으로 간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요거 하나 추가 설명드리면, 여기가 제로잖아요.
네. 네.
근데 돌고 나서 여기를 맞는 거기 때문에 실제는 공이 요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 요렇게 들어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여기 맞고 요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그렇죠. 어, 잘 치셨어요. 굉장히 잘 치셨어요. 지금, 네, 완벽하게 들어가죠.
아, 네.
그리고 일목적구도 굉장히 지금 좋은 데 위치에 있죠. 물론 지금 이제 이, 이 포지션이 쉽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일단 네.
아.
포지션이 되는 유형으로 구사를 해주신 거예요. 정말 잘 해주신 거예요.
아.
그러면 한 번 더, 이번에는 이,
야, 제가 이거, 시, 이거, 이거 좋은 점이 있습니다.
네.
이거 굉장히 잘 쳐 보이네요.
<laughs> 자, 일단은 제로 라인에서 가장 어려운 배치가 이 배치라고 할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거리도 멀고 no English를 정확하게 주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 배치를 일단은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 네.
지금 보면 아이고, 조금 안 들어갔죠?
아, 아, 예, 예.
네. 이런 식으로 일단은 네, 연습을 이렇게 해보시면 이런 공들이 굉장히 큰 이점을 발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슨 느낌인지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못 쳤는데 쫑프님 한번 쳐보시겠어요?
제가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면 저보다 잘 치는 겁니다. 그럼 이거 치면은. 네.
일단 무회전으로 네, 두께만 좀 노리고 쳐보겠습니다.
네. 네, 한번 쳐보세요. 마음을 비우고 그냥 편안하게 쳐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두께에만 신경을 써서 치겠습니다.
네.
스피드랑.
그렇죠. 오. 오, 저, 저보다 잘 치시는 건데, 이제.
아, 이렇게. 아, 아닙니다.
<laughs> 네, 이게 이렇게 연습을 해놓으시면 되게 좋고요.
네.
제로에서 제로를 쳐봤으니까 마지막에 중요한 거는 이걸, 이게 이제 연습을 해보셔야 되는데, 둘 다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 지점에 있는 공입니다.
네.
자, 처음에 얘기했듯이 일목적구가 단축과 평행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 공은 조금 두꺼워야 돼요.
아, 네.
네.
여러분들 지금 새앙쥐님께서 이 시스템을 완벽하게 본인의 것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어떤 과정으로 연습을 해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계신 겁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여기서. 자, 이렇게 하면 내가 원하는 제로 지점으로 거의, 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아, 네, 좋아요. 네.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게 지금, 어, 스트로크를 제가 일단은 등속의 팔로우 느낌이라고 말씀드렸지만 이 제로 제로에 있을 때하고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에 있을 때하고 조금 느낌이 다를 수 있어요.
네. 네.
두께를 좀 써야 되기 때문에.
네.
일단 한번 쫑프로님 한번 쳐볼까요?
아, 근데 이게 제가 느낀 거는 지금 이게 굉장히 잘 밀리는 배치잖아요.
네. 네, 지금 잘 밀리죠?
그래서 좀 타격을 주시거나 좀 세게 치실 줄 알았는데 거의 스피드를 비슷하게 가져가네요.
네. 네, 큐 끝이 조금만 들어가주면 굳이 내가 타격을 주지 않아도 밀림을 조금 나중에 생기게 하거나 안, 안 생기게 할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뭐, 두께에만 신경을 써서 쳐보겠습니다. 두께. 어?
그렇죠. 오.
이런 식으로.
어, 저도 잘 못 치는데, 네, <laughs> 너무 잘 보여주셔가지고 제가 다행입니다.
아, <laughs> 저도 다행입니다.
<laughs> 네. 네.
<laughs>
자, 어쨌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배치를 해봐야 되냐면 이걸 조합하는 걸 해볼 거예요. 자, 이제 이렇게 있고, 이제 플러스 이거보다 일단은 요 정도 이렇게 플러스 일 지점 이런 식으로 있고요.
네네네.
내 공이, 네, 그럼 요렇게, 요렇게 있습니다.
아, 요, 요렇게 들어온 거구나.
자, 이거를 그러면 쫑프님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아, 요거요?
네.
아, 제가 아직 숫자를 못 외웠는데.
네.
자, 여기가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서 출발을 하네요.
네. 그렇죠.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일로 읽어줘야 되고, 여기는 플러스 이, 플러스 이로.
일목적구는 그렇죠. 플러스 이.
중요한 게 여기는 날로 읽어도 되고, 여기는 포인트로.
네. 그렇죠. 프레임 포인트.
그렇죠?
자, 그리고 쓰리 쿠션 도착 위치는요?
그래서 여기가 영이니까 여기가 일.
네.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프레임 포인트로 입사하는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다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그러면 여기가 일이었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었죠?
네. 네.
영이고 여기 이니까 투 팁.
Two tip. 자, 오케이.
네.
좋습니다. Two tip 주고 한번 쳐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두 시 방향 쓰리 팁이었죠?
아, 좀 세게 친 것 같은데?
네, 조금 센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약간 두께가 두껍게 맞은 것도 있죠, 지금.
아, 네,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요걸 칠 때는 가장 중요한 게 회전 대비 이 두께를 잘 맞추는 게 중요해요. 네.
아, 아, 여러분들이 지금 시스템 적용하실 때 내가 두께를 잘 쳤나 못 쳤나를 일적구가 어디로 가는지를 보고서 판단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아까 배치 맞나요? 지금?
네, 맞습니다.
아, 네.
two tip의 위치에 있죠? 상단 two tip입니다. 중단에 있으면 회전이 더 많이 먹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말했듯이 두 시 쓰리 팁을 주고 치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어, 지금 좋아요. 지금 거의 조금 더 많이 돌아가긴 했지만 이렇게 지금 계속 근사치로 가고 있죠.
아, 네. 아, 네네네.
이게 이제 이 시스템의 어, 골자예요. 가장 완벽하게 정확하게 치놓으면 더 좋겠지만 그게 아니고 일단은 최대한 내가 시도를 할 때 어떤 기준을 갖고 시도를 해야 된다라는 그 제로 베이스에서 보는 것보다는 이렇게 기준을 잡아주면 훨씬 더 용이하게 시도를 할 수 있다.
음, 네.
이런 부분이 이제 이런 시스템들의 모든 시스템들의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음.
그러면 이거를 제가 한번 쳐볼게요.
네네.
네, two tip으로 마이, 여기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그러면 지금 상태에서는 two tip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여러분들 지금 두께랑 당점은 여러분들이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샷 스피드나 샷의 깊이를 좀 유심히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 이런 식으로.
네. 저, 저, 저도 조금 돌았죠?
아, 네, 그러네요.
네, 근데 계속 근사치로 가잖아요, 공들이.
네네네.
보면 일목적구도 조금 두껍게 맞았고요. 한번 다시 한번 쳐볼게요.
음, 네.
지금은 득점은 됐어요. 득점은 됐는데 제가 원하는 두께보다 조금 두껍게 맞긴 했어요.
네네네.
그래도 이제 득점은 되고 일단 이쪽에 계속 위치를 했잖아요.
아, 네네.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점이에요.
네네. 음.
이제 여러분들께 처음부터 이 포지션을 위해서 연습을 해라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나중에 연습이 되시면 자연스럽게 포지션이 될 겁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걸 이제 연장선으로 보는 방법이 이, 있겠죠.
네.
여기서 이 지점 플러스 삼 지점까지 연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연장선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네.
자, 가장 우리가 어려워하는 비껴치기 중에 하나예요.
네.
이걸 비껴치기를 치긴 쳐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게 기준이 항상 애매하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밀림이 생기기도 하고 혹은 회전을 빼면 너무 길게 가기도 하고 이럴 때 이 시스템을 알고 계신다면 기준점을 잡아줍니다.
네. 네. 네네, 맞아요. 음.
한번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내공의 위치는 여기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마이너스 일.
네, 마이너스 일에서 출발하고 있고 여기가 영이었나요?
네, 제, 아, 거기가 제로예요.
네, 네, 제로, 마이너스 일, 제로, 그리고 여기는 플러스 삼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 더하면 똑같이 two tip이 나오네요.
네, 지금도 two tip이죠?
네, 그러면 네, 알겠습니다.
네. 자, two tip으로 한번 쳐볼까요?
팁으로 제가 어, 지금 이 시스템의 최대 장점 좀 있어 보이게 스피드를, <laughs> 스피드를 조절해서 쳐보겠습니다.
네. 상단으로 조금 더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아, 네. 아, 아까 그래서 좀 길게 빠진 걸 수도 있겠네요.
네, 지금. 네, 중단으로 가면은 two tip이 한 이 점 오 팁의 효과를 내기 때문에.
아, 알겠습니다. 두께에만 좀 신경을 써서.
그렇죠. 아, 완, 완벽하게 치셨어요, 지금.
이런 식으로 쳐봤습니다.
정확합니다. 이렇게 맞으면 다음 배치 보세요.
아, 이게. 아, 그러네요.
황, 황금이죠. 네.
예, 아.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됐어요. 이제 그러면 하나만 더 쳐보고 다음 거 쳐볼게요. 이제는 조금 더 어려운 건데, 이제는 가까이 수구가 이렇게 있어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 공도 멀리 있는 앞돌리기를 많이 초이스 한단 말이죠, 사람들이.
네, 그렇죠.
그죠? 근데 이걸 이제 안다면 기준점이 있기 때문에 이걸 칠 수 있는 거예요. 자, 한번 쳐볼까요?
아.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는 지금 플러스 사가 되는 거고요.
플러스 사.
플러스 사. 그리고 내공도 마이너스 사.
그렇죠.
그래서 영, 영이 됐습니다.
제로 위치죠. 네.
그러면 여기는 플러스 삼이니까 쓰리 팁을 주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쓰리 팁이죠. 한번 쳐볼게요.
네.
근데 쓰리 팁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조금 짧게 올 수 있어요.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일단 한번 쳐볼게요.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쓰리 팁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옆단이 아니라 두 시 사십오 분 상단 쓰리 팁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네네. 네. 그래서
그렇죠. 어우, 잘 치셨어요.
이렇게 주면은, 아,
완벽하는데요? 네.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항상 일목적구가 여기에 붙어 있을 수만은 없겠죠.
아, 그렇죠.
네, 그러면 네, 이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실 거예요.
요것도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십니다. 네. 네.
그러면 이게 이만큼 떨어져 있으면 밀림이 더 생길 수 있, 있지 않냐 라는 얘기를 하세요.
네네네. 네.
근데 시스템상 보정치는 여기 한 칸에 영 점 오 팁씩이에요.
아, 영 점 오 팁씩 줄여주는 게 되겠네요.
예. 그렇죠. 마이너스 영 점 오 팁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팁인데 이거는 제가 추천하지 않아요.
네.
왜냐하면 일목적구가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공을 기대까지, 즉 비껴치기로 칠 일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땅골라 형태가 되기 때문에 시스템 적용이 불가능하고요.
음. 아. 네네네.
그래서 보통 이 반 포인트 이내에 있단 말이죠. 근데 이걸 팁을 줄여주지 않고 어떤 방식을 추천하냐면 조금 원쿠션에 밀리지 않게 빨리 맞춰주는 거예요.
아, 좀 스피드를 좀 올려준다.
네, 일, 레일 스피드를 하나를 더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즉 공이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내가 제로 위치잖아요. 어쨌든 제로 위치잖아요.
네.
근데 지금 two tip의 위치에 있죠.
네.
이 상황에서 저걸 밀림을 보정을 하기 위해서 two tip을 주고, 아니, 팁을 빼는 게 아니고 two tip을 준 상태에서 이 공은 어쩔 수 없이 스피드를 조금 올리는 거예요. 여기 놓고 이렇게 스피드를 좀 붙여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약간 밀릴 시간을 없애주는.
그렇죠. 밀릴 시간을.
아, 지금 배치가 잘못돼 있었습니다.
아, 그, 요렇게, 요렇게 놔둬야 되죠?
<laughs> 네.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보정이 됩니다.
아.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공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어도 이거는 분명히 밀림이 작용을 하지 않냐. 작용이 합니다.
네.
분명히 하는데 이거를 팁을 빼시는 거는, 어, 팁을 빼도 됩니다.
네. 네.
근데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하시고 내가 세게 치는 게 편한지 아니면 팁을 빼는 게 편한지는 스스로 결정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뭐가 정답이다라고 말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음. 제가 느끼기에도 영 점 오 팁을 뺀다는 것 자체가, 네, 그거를, 네.
네, 그렇죠. 거기서 이제 미스날 확률이 크다는 거죠.
네네네.
네.
네.
지금 같은 경우는 플러스 일 지점, 마이너스.
그 숫자를, 숫자를 요렇게 읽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읽어서, 네, 플러스 일 지점이 되는 거죠.
네, 플러스 일 지점과 마이너스 이 지점, 그리고 플러스 이 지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one tip이라는 수치가 나오죠.
네. 네. 네네네.
약간 떠 있기 때문에 살짝 속도를 붙여줘야겠다, 이 생각을 갖고 저는 친다는 겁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회전을 빼고 치셔도 되는데 문제는 이 두께예요.
네.
두께를 얇게 쓰는 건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제가 두께를 얇게 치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네.
두께를 회전을 뺀다 생각하고 두께를 얇게 치면 이런 현상이 생겨요. 여기 놓고 이렇게 생겨요. 내가 회전을 아무리 빼도 자꾸 공이 이렇게 짧아지는 각도 자체가 형성이 안 돼버리는 거예요.
음. 아. 아, 네.
그래서 이럴 때는 두께를 빼시는 게 아니라 차라리 그냥 조금 강하게 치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일자로 가는 두께에 놓고 속도를 조금 붙여주시는 거를 오히려 시원하게 이렇게 쳐버려도 돼요.
아, 그러네요.
네. 차라리 이렇게 치는 게 더 방수가 좋아요, 효과가.
음.
그러니까 일목적구가 붙어있고 제로라인에 가까울 때는 요럴 때 이제 결, 결론이 나오겠죠? 보통 요렇게 있을 때는 이 레일 스피드에 가까운 속도로 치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이쪽에 있다 그러면 거의 삼 레일 스피드에 가까운 속도로 치시는 게 유리하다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아. 아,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이 배치에 따라서도 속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네. 네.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죠. 그러면 지금 상황이 쓰리 팁이에요. 여기 놓고 이러면 자, 이렇게 프레임 포인트를 향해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속도가 조금 붙으면 여기보다는 조금 이쪽에 맞을 수 있어요.
음.
이제 요거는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감안을 해주시면 되고, 이런 것들을 이렇게 연장선으로 이렇게 구사를 할 수 있다.
아, 네네. 네.
이렇게 하고 맨 마지막에 제가 처음에 마이너스 수치를 장축에 부여해 놓은 게 있습니다.
네네, 맞아요.
네.
야, 여기쯤에 부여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자, 여기가 영 점 오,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에요. 우리가 이거는 이게 굉장히 큰 응용, 응용인데, 자, 이렇게 있으면 정말 칠 게 없습니다. 그죠?
어, 그러네요.
이렇게 있으면 이런 선상에서 이제 이걸 응용해서 치는 거예요.
네. 음.
계산을 했을 때 여기는 지금 플러스 사 지점이죠?
네. 네.
여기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지점이에요.
네.
one tip이죠?
네.
근데 여기가 마이너스 영 점 오 수치가 있었어요, 아까.
네네네.
그러면 이거는 느낌 팁을 주고 똑같이 치면 저 포인트를 향해서 간다.
이런 식으로 코너를 돌지 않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득점을 할 수가 있다. 이런 것들도 연습을 해보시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여기까지 갈 일은 없겠지만 여기도 한번 쳐보면 좋고요. 여기도 이렇게 했고, 자, 아까 이렇게 했을 때가 이제 플러스 일 수치였잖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가 플러스 일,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no English가 되는 거죠.
네. 아, no English로.
아까 이렇게 갔어야 되는데. <laughs> 자, 네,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아무튼, 네, 득점이. 네.
네, 어쨌든 이 시스템은 굉장히 활용 범위가 넓어요.
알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안 도는 더블 쿠션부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비껴치기 대회전, 짱꼴라 레지 뭐 이런 식으로까지도 응용이 네.
네. 네.
가능한 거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공술뿐만 아니라 공격하는 그 범주 자체가 굉장히 넓어질 수가 있어요. 되게 유용한 시스템입니다.
일단 두께 자체가 지금 이런 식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키스 걱정할 필요도 없고, 그 다음에 포지션까지 노릴 수가 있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요. 키스는 일단 없고요. 네.
네, 오늘 설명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시타 화면 보니까 어떤가요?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좋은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큰 힘을 사용하지 않고 두께와 당점이 다 정해져 있어요.
네.
그래서 스피드만 맞춰주고 정확하게 구사할 수 있는, 네, 당, 네, 당점만 정확하게 넣으면 그것도 그렇게 세게 치는 배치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잘 쳐 보입니다.
회전에만 집중하면 되는 굉장히 장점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이런 공을 만약에 연습을 많이 하셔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경기를 하시면 아마 아, 내용 있다 이런 얘기도 칭찬도 많이 들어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점수 올리라고 하자 먹을 수가 있죠.
네, 네, 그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 배운 내용을 연습해 주시고 한편으로 끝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는 유튜브계에서 가장 특급 게스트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다음 편에 어떤 시스템을 설명해 주실 건지 한번 스포일러 한번 예고편.
아, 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아, 다음 편에는 어, 시스템을 우리가 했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갖고 있는 비기 중에 하나예요.
음.
옆돌리기를 약간 스핀볼을 만드는 당점에 대해서, 당점과 스트로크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네, 이거 아마 예, 영상 예고편 나가나요?
영상 예고편 나갈 수 있습니다.
네, 배치는 공개를 미리 해주셔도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마 그 공이 아마 많이 어려우실 거예요.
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팁이 될 수 있는 거 조그만 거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기술 공유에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네, 자주 뵙고 싶어요.
아, 네. 자주 올게요. <laughs>
<laughs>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의 쫑프로.
새앙쥐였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Reprocessed, perfectly horizontal Italian slate. Seamless rails that solely consist of over six-year-old dry woods. Heating system provides consistent temperature anywhere. More than perfect, Savistus.